학생이라면, 특히 태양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이 영상 꼭 봐야 돼요. 자, 태양으로 떠나는 멋진 여행을 시작해 볼까요? 태양은 거대한 수소와 헬륨 덩어리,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존재입니다. 태양의 중심부, 핵에서는 수소가 헬륨으로 융합하면서 엄청난 에너지를 만들어내요. 마치 김치찌개처럼 펄펄 끓고 있는 거죠. 이 에너지는 복사층을 통과하는데 표면에 도달하기까지 무려 수천 년이 걸린다고 해요. 정말 상상도 안 되죠? 그 다음 대류층으로 이동하는데 여기서는 뜨거운 물질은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물질은 아래로 내려가는 마치 뚝배기 불고기처럼 부부링하는 현상이 일어나요. 마침내 우리 눈에 보이는 태양의 표면인 광구에 도달하는데 무려 섭씨 오백 도의 엄청난 열기를 뿜어내고 있어요. 찜질방 몇 배는 더 뜨겁겠죠. 광구 위에는 채층이 있는데 개기일식 때 붉게 빛나는 걸 볼 수 있어요. 마치 불꽃놀이처럼요. 그리고 맨 꼭대기에는 코로나가 있는데 엄청나게 높은 온도와 태양풍을 만들어낸답니다. 이러한 층들을 통해 태양 에너지의 비밀과 역동적인 활동을 알 수 있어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